비건쿠션. 안녕하세요. 정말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작년에 갑상선암을 진단받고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었는데요. 특히 몸에 흡수되는 바르는 화장품은 착한 성분인지 꼭 확인한답니다. 하멜 아쿠아 글로우 제로핏 쿠션은 비건 쿠션이래요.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을 완료했고 정제수는 하나도 들어있지 않대요. 유해성분 제로 쿠션을 인증받은 제품입니다. 수부지 피부에 요철 많고 모공 넓은 제 피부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착한 성분만큼 제 피부에도 착한지 리뷰해보았습니다. 쫀쫀한 요 퍼프는 옥수수 성분으로 만든 비건 퍼프래요. 하멜 쿠션 스폰지는 탄탄하고 탄성이 좋았는데 소량씩 묻히는데 도움을 주는 스펀지라고 합니다. 톡톡톡톡 덜어서 이렇게. 저는 평소 이십일 호를 쓰지만 피부톤은 이십삼 호가 잘 맞아요. 하멜 쿠션은 이 호 라이트 베이지를 선택했는데 역시나 좀 밝은 느낌이 들죠? 앞으로 이십삼 호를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피부는 삼 호 베이지를 추천드립니다. 바르면서 피부톤 차이 많이 나잖아요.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어, 뒤에 영상에서 보시면 어, 이 무너질 때 생각보다 예쁘게 무너지더라고요. 피부톤 차이가 좀 나도 얇게 발랐을 때는 무너질 때 예쁘다. 비건 쿠션 사용 첫날이라 많이 두드려서 레이어드가 겹겹이 쌓였는데요. 메이크업 처음 할 때 약간 좀 두껍게 발리더라도 어, 두꺼워 보이지 않고 밀착이 착 잘 되어 있었어요. 코 옆에 끼임도 없었고요. 헤라보다는 제형이 무겁고 클리오 킬커버보다는 얇았어요. 음, 화장하고 야외 컷 찍으려고 한번 나와봤는데 제가 레이어드를 겹겹이 좀 쌓았어도 어, 평소보다는 조금 두껍게 올라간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평소 제가 바르는 양보다 두꺼운 느낌이 들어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더라고요.
음, 화장하고 네 시간 이후의 모습인데 이게 제가 좀 두껍고 제 피부 타입에 이 무너질 때 모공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 좀 우글우글 요런 형태가 좀 보이시죠? 그래서 다음날 아침 데일리 화장으로 좀 더 얇게 테스트를 해봤어요.
아침에 데일리 화장을 한 상태예요. 눈곱이 꼈지만 <laughs> 음, 지금 최대한 얇게 발랐어요. 근데 저는 화장이 지워질 때는 거의 여기부터 무너지고 여기에 손이 자주 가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막 지워지거든요. 이따가 시간대별로 어느 정도 무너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 시. 지금은 오후 한 시입니다. 지금은 저녁 여덟 시. 한 번도 수정 화장하지 않았어요.
확실히 얇게 바르니까 무너졌을 때 우글우글 거려 보이는 그 피부 표현이 정말 많이 자연스럽게 좀 무너진 것 같고요. 어, 아직 이마 쪽에는 좀 남아있는 화장처럼 좀 보이는 저 T존 위에 이마 가운데 부분은 좀 그렇지만 저 경계선에 무너졌을 때 굉장히 좀 자연스러웠어요. 하루 종일 사용한 마스크인데요. 얇게 발랐을 때 확실히 이 마찰이 좀 적다 보니까 이 볼 쪽에 이 부분 말고는 어, 마스크 묻어남도 굉장히 적은 편이네요. 하멜 비건 아쿠아 글로우 제로핏 쿠션 제가 며칠 사용을 해봤는데요. 저처럼 모공이 넓어 잘 끼고 유분도 많고 요철이 많은 피부라면 얇게 발랐을 때 들뜸없이 예쁘게 무너지고 얼굴에 트러블이 많이 생긴 날도 하멜 쿠션은 착한 성분이니 안심이 되더라고요. 내 몸을 위한다면 하멜 비건 쿠션 어떨까요?